다리를 길고 날씬하게 보이게 하는 하이힐은 여성들에게 필수 패션 소품이죠. 그런데 너무 자주 신고 다니면 다리에 혈관이 튀어나오는 하지정맥류에 걸릴 수 있습니다. 오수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멋내고 외출할 때 여성에겐 빠질 수 없는 하이힐. 최근엔 굽이 십 센티미터가 넘는 이른바 킬힐까지 등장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힐 신게 되면 다리도 길어 보이고 예뻐 보여서 많이 신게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부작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하이힐을 자주 신었던 이 이십 대 회사원은 하지정맥류 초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특히 잘 때나 아니면은 좀 오래 앉아있을 때 갑자기 조금 땡기는 느낌이 들기는 했는데요.
하지정맥류는 다리 혈액순환이 잘 안 돼 정맥이 튀어나오는 질병으로 보통 사십 대 이상 여성층에서 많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최근 오 년 동안 이십 대 여성의 하지정맥류 수술 환자 증가율이 다른 연령층보다 월등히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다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하이힐을 가장 큰 원인으로 꼽고 있습니다.
하이힐을 신게 되면 이 수축과 이완이 원활하게 반복되질 않고 늘 수축된 상태로 많이 있기 때문에 다리에서 심장 쪽으로 혈액을 많이 짜올려 주지 못하게 됩니다.
특히 다리 정맥이 튀어나오지 않아도 혈관이 푸르게 변하거나 다리가 자주 붓는다면 하지정맥류를 의심해봐야 합니다. 예방을 위해선 평소 편한 신발을 자주 신고 틈틈이 걷거나 다리 운동을 해 혈액순환을 돕는 것이 좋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오수호입니다.